충성! 안녕하십니까, 용팔이 훈련소의 이승규입니다. 오늘 진짜 간만에 좀 리뷰를 할 건데 되게 재밌는 제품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있었던 건 알고 있었는데, 근데 내 돈 주고 사기는 좀 그래서, 왜냐하면 나는 이게 필요가 없으니까 하던 도중에 웬 효자가 부모님 컴퓨터 한 대 사드릴 건데 돈이 많지가 않고 부모님도 요구사항이 많지가 않다. 어? 그래? 그럼 노트북 사 했더니 아, 노트북 싫대. 데스크탑이 좋대. 그러면은 최적의 솔루션이 있을 것 같다. 눈여겨봐놨던 바로 이 제품, 파이어뱃의 티 팔 프로라는 제품인데 이거 말고도 비슷한 스펙의 제품들은 많아요. N100 십육 오일이 이유라는 제품이 십칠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이게 알리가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라서 그렇지 뭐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대실망쇼였죠. 특히 알리 쪽이 엄청나게 쌀 줄 알았는데 그렇게 싸지도 않았다가 나일간 이게 십칠만 원인 거는 거의 상시가에 가깝다. 언제든지 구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 이것이 주목받는 이유가 뭐냐, 바로 인텔 십이 세대 프로세서가 적용이 됐다라는 거고 쿼드 코어라는 점이죠. 저 이거에 너무 놀라가지고 막 손을 벌벌 떨면서 아니 어떻게 근데 그 스펙이 이 가격이,
지금 아이쓰리가 만 이천백 에프가 십일만 원인데 어떻게 이게 십칠만 원에다가 지금.
알고 보니까 P코어 안 주고 E코어만, 퍼포먼스 코어 안 주고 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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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발음 Efficient. Efficient core, 이 코어만 네 개 들어가서 저전력 칠 와트를 유지할 수가 있는 뭐 그런 종류의 씨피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거를 감안하고서도 가성비는 뛰어나다 볼 수가 있죠. 어떻게 생겼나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user manual English에서 요거 끼셔가지고 모니터 뒤에 낄 수 있어요, 이렇게 내용 있고요. 그게 끝입니다. 열어보면은 어댑터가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게 VESA hole에 피씨를 걸 수 있게 하는 브라켓. 이제 VESA hole이라고 모니터 뒤입니다. 모니터 이렇게 뒤쪽에 피씨를 걸 수 있게, 이런 형태는 안 되고 VESA hole을 가리지가 않는 모니터에는 뒤에 달 수가 있게 나오는 거죠. 그것을 위한 나사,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신기하게 안 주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름을 알 수가 없는 제조사가 중국의 에이비피랍니다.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파워 서플라이 십이 볼트 이 점 오 에이 삼십 와트짜리 어댑터를 넣어주고요. 이게 본체야. 저울을 가져올 걸 그랬어. 내 생각보다 훨씬 작고 내 생각보다 훨씬 가벼워요. 이렇게 생겼는데 있을 게 다 있어요. 유에스비 A 포트가 총 세 개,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총 세 개. 이 씨피유가 총 그래픽 출력 스펙이 세 개인데 세 개를 다 지원하는 거죠. 그리고 랜 포트가 두 개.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용도로 쓰라는 거지. 나스가 될 수도 있고, 실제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시놀로지나 아수스토어의 어지간한 나스보다 프로세서가 뒤지기 좋, 아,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아래쪽에 스펙이 나와 있고요. 미니 시리즈의 티 팔 플러스고, 그리고 엘더레이크 엔 백이 들어가 있고 십육 기가의 오백십이 메모리다. 궁금하잖아, 어떻게 생겼는지 안쪽이. 친구한테는 미안하지만 한번 예, 저희 채널의 부흥을 위해서 자문료라 생각하시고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오, 열렸어요. 여기 이쪽에 이렇게 blower fan이 보여지죠? blower fan이 하나 들어있고 여기 안쪽에 깊게 네 개의 나사가 더 있네요. 미안해 내 친구야. 살살살살 하면 그렇지, 빠지고. 오! 안쪽 기판이 굉장히 잘 설계가 돼 있고 여기 CMOS 배터리, CMOS 배터리가 있고요. 이거는 와이파이 안테나가 이렇게 두 개 달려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쪽은 쿨러, blower fan과 쿨러가 이쪽에 달려있고요. 씨피유가 반대쪽에 꽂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반대쪽에 이렇게 엔브이엠이가 이이사이 사이즈 오백십이 기가짜리를 갖다가 교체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는 게 참 마음에 드는 진짜 너무너무 괜찮은 설계이고, 맥주소가 노출될 수 있으니까 굳이 안 뜯을 텐데 여기 안쪽에 엠 투 사이즈의 와이파이 칩셋도 변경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 저까지만 켄싱턴 락이 들어있는 오디오 단자도 있고. 자, 그러면은 이걸 해봐야겠죠. 이게 그런 문제가 있다. 너무 이게 작으니까 포트를 연결을 하면은 좀 안 이뻐 보이는 문제 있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싱크패드에 울트라 나브 쓸 거고요. 이렇게 세 개를 연결하는데 세 개만 연결을 해도 좀 이상해 보이죠? 미니멀한 디자인에 미니멀하지 않은 포트 디자인의 설계 때문에 이거의 장점이 안 살아나는,
엄마가 신경 쓰지 않을 정도의 조잡함.
엄마가 <laughs> 신경 쓰지 않을 정도로 조잡함? 플라스틱은 맞는데 겉보기에 메탈릭해 보여가지고 조잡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엄마가 들었을 때 전혀 부담 없는 가격. 우리 아들 헛돈 어디서 안 쓰고 다니는구나. 자, 여기서 입력을 가다가 다시 에이치디엠아이 원으로 가게 되면은 바로 생각보다 부팅 빨라요. 아미바이오스가 이렇게 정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 충격 먹었습니다. 윈도우가 왠지는 모르겠는데 윈도우 십일 프로에 정품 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라이센스만 샀는데 컴퓨터가 무료로 온 정도의. 제가 이 피씨의 이의를 갖다 설명할 때 첫 번째로는 사백오십 지의 성능조차 과잉되는 종류의 사무일 때는 종결자다. 성능적 면이라던가 기존에 나왔던 모든 종류의 아톰 라인업을 갖다가 씹어먹어 버리거든요. 그래서 그것보다 훨씬 나은 사무형의 어떤 종류의 그 극가성비의 첫 번째, 이제 일단 종결이다 보시면 되시고요. 그렇다고 막 엄청 사무가 잘 되진 않습니다. 두 번째로는 에이치티피씨. 에이치티피씨라고 하면은 조금 고루한 용어죠. 이천삼, 이천사 년 정도에 나왔던 윈도우 미디어 센터 에디션이라는 게 기억나실 겁니다. 그게 바로 에이치티피씨라는 거였는데 지금은 다 스마트 티비로 이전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형 디바이스 쓰시거나 그런 거 쓰기 싫고 윈도우 기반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이게 종결자가 될 수가 있다는 말이죠. 아니 이거 어떻게 종결자입니까? 예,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이게 아이유의 팔 케이 영상인데 이게 코덱 때문에 뭐 안 나와서 동영상 가속을 지원 안 하면 안 되니 뭐니 했었는데 이게 잘 됩니다. 전문 통계 보시면은 이게 프레임이 올라갈 때 이쪽 드랍이 늘지 않으면은 이게 잘 나오는 겁니다.
네, 지금 전혀 드랍 없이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이거 백이십구는 왜 드랍 됐어요? 아, 당연히 그게 이제 동영상 맨 처음 재생할 때 불러오는 거랑 그리고 전체 화면 할 때 약간 끊기는 것 때문에 있는 거고요. 백이십구에서 전혀 올라가지가 않고 나머지 프레임들이 정상적으로 나오는 모습을 갖다가 볼 수가 있고요. 아이유 팔 케이가 잘 나온다는 건 뭐예요? 현존 모든 동영상 포맷이 재생 가능하다는 거는 조금 오바고, 현존 표준 스트리밍으로 쓰거나 배포가 되고 있는 포맷의 영상 재생에는 이거 하나로 종결자다. 영상 재생 더 이상 신경 쓰지 마. 이거면 돼. 너 더 이상 발전 없어도 돼. 십칠만 원이면 돼. 진짜 조금 더 오버해보면은 여기다가 유에스비 캡처 카드만 달잖아요. 송출용 컴퓨터로 써도 돼요. 좀 오버였습니다. 예. 일단 그래도 하드웨어 동영상 decoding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죠. 인코딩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송출용 방송 컴퓨터 쓰는 인코딩 잘해야 되는데 인코딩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맨날 하는 거 뭐예요? 롤이죠? 페이커 선수는 이번에 플레이를 안 해놔가지고 구마유시 선수 거를 <laughs> 리플레이를 받아놨습니다. 몇 프레임 나오냐? 여러분 이걸 제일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말할게. 유에이치디만 삼십 프레임밖에 안 나와가지고 풀에이치디로 해상도 바꿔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캡처 안 해! 왜냐하면 리소스가 그렇게 넉넉한 피씨가 아니라서. 여기서 약간 웅 한 소리가 날 거예요. 이게 여기 아래 블로우 팬 소음. 안 들리신다고요? 정상이십니다. 소음 거의 없어요. 그걸 보여드리려고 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거 부시 있을 때 말고 한타 할 때를 봅시다. 프레임이 대충 오십 프레임, 오십팔 프레임 나옵니다. full 에이치디 중간 옵션이에요. 넥서스 깨지기 직전이고요. 다시 보기니까 조금 더 안 나오는 걸 감안을 해야 돼요. 그렇게 보시게 되면은 오십 프레임 나오고 조금 더 스킬을 난사하게 되면은 사십 프레임, 사십팔 프레임까지 내려간다. 즉 이걸로는 최하 옵션이 아니면은 롤을 할 수가 없어요. 고향집에 놀러 갔을 때 잠깐 친구랑 일 게임만 정도는 가능하지만 랭크 게임은 꿈도 꿀 수가 없다 보시면 됩니다. 대신에 롤 체보 칼바람 정도는 뭐 큰 문제가 없지 않나. 연산 성능 같은 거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씨피유 Z 한번 돌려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이것이 과연 어느 정도 씨피유랑 맞는가라는 건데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칠천육백 케이와 비교를 해보면은 천팔백삼십칠 점 대 천이백구십칠 점, 거의 천삼백 점에 single thread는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되시고요. 즉 칠천육백 케이보다 좀 떨어짐. 이것도 사실 어마어마하게 발전한 건데 아이 파이브 칠천육백 케이랑 비교했을 때 조금 더 떨어진 정도지만 실제로는 제가 윈도우 업데이트를 해보고 그리고 리그 오브 레전드를 설치해보고 이것저것 세팅을 하면서 느낀 건데, 아, 요즘 시대 컴퓨터보다는 확실히 좀 나은 부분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즘 시대 컴퓨터 비교해가지고 쾌적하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본 용도인 워드 프로세스 작업이라던가 웹서핑을 할 때 당장 느껴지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빠르게 윈도우 업데이트 같은 걸 좀 대응을 해야 된다거나 좀 연산이 복잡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캡처하면서 게임한다거나 이럴 때, 그럴 때 쓰기엔 좀 부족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딱 그 가격대에 맞는 정도고요. 일전에 제가 노브랜드 노트북을 제가 한번 소개시킨 적이 있어요. 그거는 진짜 그 어지간하면은 진짜 간다 간다 할 때만 사서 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좀 당당하게 인강 볼 사람 사, 사무할 사람 사, 이거는 추천할 수 있어. 그게 추천 점수가 삼십 점, 이십 점이었으면은 이거는 팔십 점 넘어 사. 단 한 가지 불안 요소라고 하면은 이 전원 공급 장치가 제가 들어보지 못한 브랜드라는 것 같은데, 전 솔직히 어댑터 쪽에 그렇게 지식이 있는 사람은 아니라 가지고 어 이게 그렇게까지 후진 건지 좋은 건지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확실한 거는 이 삼십 와트짜리 어댑터는 고장나 보니 금방 수급도 가능하고, 예, 그렇게까지 고장이 잘 나는 제품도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근데 사실 컴퓨터 파는 입장에서 N 백의 미니 피씨에 대한 얘기를 좀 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좀 있어요. 왜냐면은 이거가 많이 팔리면 당연히 피씨 수요가 줄지 않겠어 싶은데, 중소기업 사장님들이면 무조건 이거 사야지 사실. 그러니까 포스기서부터 일반 한 중상급 되는 임원들의 피씨까지 이걸로 전부 다 커버가 가능해졌는데, 그런 면에서 조금 이제 좀 두려움은 있지. 아, 내가 내, 내 삶을 좀 스스로 옥죄는 게 아닐까 하는 좀 공포는 있는데, 아, 그래도 이렇게 좋은 제품인데 여러분들 소개 안 시켜드리는 건 좀 그렇고, 그래서 제가 볼 때 가장 베스트는 이십만 원 정도의 국내 에이에스가 되는 제품까지 딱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다. 그리고 개인 사용자들 이런 거는 그렇게까지 엄정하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매를 강력하게 권장드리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작은 나스 구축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로 하셔도 너무너무 괜찮겠죠. 그리고 저한테 오늘 리뷰할 수 있게 해준 이사단 십칠 년대 삼 대대 십 중대 출신의 이호성 병장님이죠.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감사드립니다. 충성!
Hanukkah, oh Hanukkah, come light the menorah. Let's have a party, we'll all dance the hora. Levonim to play with and latkes to eat. And while we